지금은 크라움 시장에 자전거를 보러 왔습니다.
왜 안 잡아?
어?
왜 안 잡아?
아니, 뭐, 나 이거 다 잡으라는 거였구나. 몰랐지.
네. 너 광고.
이런 거 얼만데?
이런 거? 너무 못생겼는데?
어. 이거 튼튼해 보인다, 이거. 체인도 근데 다 바꿔야겠다. 체인이 다 녹슬어 있네.
어. 아니, 만보. 칠십오.
오, 괜찮네. 튼튼해 보인다, 이거.
너무 못생겼어.
닦고 손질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.
아니야, 그거 말고 생기는 거. 이거 사십오.
야, 이거 분홍색이잖아. 이거, 야, 내가 탈 건데 왜.
아니, 그니까 그냥 어제 저 러시장 옆에 아줌마 사십육 불라고 했잖아.
어.
이거 똑같은 건데 사십오.
사십오 분. 어.
비슷하네.
제가 탈 자전거를 보러 왔는데, 김미는, 김미가 탈 자전거를 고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분홍색 이쁘다 이거.
아니, 분홍색 이쁜데 나는 분홍색 싫은데.
잘 어울려.
나랑?
응.
안 어울린 것 같은데.
아니? 핑크 자전거 타면 약간 그만 남자 보여.
그럼 다른 여자들한테 인기 많겠네, 맞지? 막 내가 이거 자전거 타고 막 지나가면은 막 캄보디아 여자들이 와, 그래서 막 다 번호 좀 달라고 오는 거야, 얘가.
좋겠어?
김명 근데 이거 다 여자 자전거잖아.
뭐 무슨 여자야.
저거, 저 이게 이제 막 어, 좀 남자다움의 자전거 아이가.
에이, 못생겼어.
아니, 나 안 못생겼는데.
뭐 아니죠? 아, 뭐.
អានឹងចោះឲ្យបានអាណា
아,
អានឹងសែសិប
아니, 분홍색을 왜.
아, 그냥 가격 사십 준대.
아, 아, 그래?
응. 어제 아줌마 사십 안 해주는데.
크라움 시장은 정이 넘치는구만.
이거는
그거 애기들 타는 거잖아. 아니, 작은 거 내가 타면 부러진다, 야.
저거 있어. 저거 있으면 잘 빨리 갈 수 있잖아.
기아 말하는 거가 보네, 이거.
어.
아.
나 진짜 분홍 딱인데 나는 분홍을 좋아하는 사람 여자 아니야. 근데 이 중에 분홍색이 나는 것 같다.
<laughs> 거짓말.
약간 색깔이 좀 이뻐.
요거, 요거, 이거 얼마라고?
오십.
오십 불.
근데 이거 여 거기 안 좋아 보이는데.
다 포기했고 그냥 분홍색만 아니면 될 것 같다 싶네요.
음, 분홍색 밖에 다 괜찮아?
어, 타볼 수 있나?
할 수 있지. 오십.
사십오 불로 깎아보자.
사십구. 산다 이거?
오케이, 오케이. 어, 싸네. 제가 탈 자전거를 사러 온 건지 김리가 좋아하는 자전거를 사러 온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닦으니까 색깔이 괜찮네.
어때?
괜찮네. 아, 근데 너무 여자 여자한가 얘가 색깔이.
오빠, 누가 이런 건 여자, 남자는 없어. 먼저 다 볼래. 와, 어, 진짜 오랜만이다, 진짜.
자전거 타는 거?
한, 어, 칠 년인가?
와우, 까먹은 거 아이가?
뭐 까먹어.
가다가 저기 넘어지면 안 된디. 여기 자전거 참 많네요. 전기 자전거부터 해서 어린이용 자전거, 뭐 스포츠 자전거, 뭐 일반 클래식 자전거 다양합니다. 재밌나?
타볼래?
좋지?
한번 타봐.
어. 밤에 이거 킬 수 있나?
어, 볼 거.
음.
근데 이렇게 할 때 이거, 이거랑 만, 맞히잖아.
음.
그래서 불이 켜져. 와, 진짜 잘 어울리는데? 사수니? 자전거도 제대로 못 타는데 오토바이 사고 싶대. 에이, 참. <laughs> 사람이 없는데 왜 못 돌아오는 건데? 표정 보시죠.
근데 오토바이가 더 나은 것 같은데.
어때? 에? 뭐야, 자전거 다 사고 싶다며.
에이, 오토바이 사고 싶다 했지.
안 돼.
알았어.
자전거 타는 게 아까 제대로 못 탔어. 그럼 오토바이 어떻게 잘 타?
아.
브레이크도 다시 한번 체크해 준대. 이거는 검은 색깔로.
왜 이 색깔이 더 이쁜데 나는?
그래?
어.
촌스러워. 검은색이 더 이쁜 거 아니야?
나 이게 더 이쁜데?
좀 늙었잖아.
검은색 바꾸지 뭐. 그럼 바꾸자.
바꾸면 새로운 거 바꿀 수 있잖아.
새 걸로는 안 해줄 것 같은데 어차피 중고 자전거인데.
너무 늙었는데? 봐봐. 나오는데.
아, 이렇게 하면 이제 멈추는 거네.
아, 그리고 이거.
아, 열쇠도 있네.
근데 너무 늙었는데.
이런 자전거 새 거 얼마 해?
봐, 이런 거는 새로운 거 없대. 센 거 없어. 센 거는 이런 거. 귀엽게, 귀엽게.
내가 이런 건 탈 수 없잖아.
그치?
목에 많이 쓸었네.
어쩔 수 없어. 센 거 아니니까 새로운 것처럼 못 갖고 가거지.
맞다.
<laughs> 중고이니까.
어차피 중고인데 그 맛에 사는 거지. 이거 불 들어오나?
불도 확인해준대.
아, 맞나?
បងជួបវា ចាំ ចាំលាក់ ឲ្យទៅជួយចាប់អា នោះផ្លេត
아, 열심히 고쳐주시네. 고맙네. 바람도 채우고. 뭔가 움직임이 아주 프로페셔널합니다. 믿음직스럽네.
របស់គេមិនបញ្ញាប់
쌩쌩 돌아간다. 새 자전거가 되어가고 있어.
그래. <laughs> 중고이니까 중고이지.
안장도 새 거 같은데? 와우, 막 기름칠하고 막 때 빼고 광 빼고 장난 아니네. 야, 불도 색으로 달아줬습니다. 저 색깔 내 스타일 아닌데. 아.
응.
종도 검은색으로 써. 아니야, 종은 원래, 원래 있었던 거구나. 기분이 좋은데? 뭔가 새 옷을 입고 있는 느낌이야. 제가 탈 김리 스타일의 자전거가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.
됐어. 오빠 이거 알지?
어, 불, 불.
나는 이런 자전거 탈 때 발로 하는데 이렇게 딱, 딱. 녹은 밭에는 콜라로 뿌리면 센 것 같처럼 나온다.
진짜가.
어, 해봤지?
확실하나?
확실은 아닌데.
<laughs> 뭐. <laughs> 아, 기분이 좋네요. 뭔가 때 빼고 광 빼고 새 자전거가 됐어. 아이, 너무 좋아.
열대 이렇게.
어, 와, 열쇠네.
응. 잃어버리면은 못 움직여.
오, 무섭다, 야.
주인님 아저씨가 방금 이런 자전거는 앙코르와트에 가면 이거 타고 가면 딱이에요.
오, 진짜. 오, 스포츠 자전거 아니어도 되나?
마케팅이지.
아, 그런 거야? <laughs> 진짜인 줄 알고 설렜습니다. 좋은 자전거인 줄 알았다, 엄청.
와, 사십구 불.
싸게 잘 산 것 같은데.
나도 그런 생각이 든다. 왜냐면 개 있잖아, 개.
그래, 그래.
개 없으면 힘들어.
맞나? 어, 근데 여기 뭐 오르막길 오를 데가 없잖아.
에? 그래도 뭐, 마, 뭐, 오빠만 탄 거 아니잖아. 나도 탈 거지.
에, 내 건데.
<laughs> 아, 가자.
김리 자기 집에 자전거 있으면서 내 걸 탐내네.
하하, 오빠 탔잖아.
내 거보다 좋으면서.
나 뒤에 달래.
김리 뒤에 타래?
응.
어. 네, 승객 여러분 모두 안전벨트 하시고요. 조심해서 네, 안전되는 네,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Ladies and gentlemen.
자신 있니?
어?
자신 있니?
있지, 있지.
엉덩이 좀 아픈데. 어, 쉣! 오빠! 엉덩이 터졌어! 아,
어, 쏘,
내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.
내가 더 잘하지.
아니, 내가 백 퍼센트 더 잘해.
나, 나, 나 운동선수 출신이야.
어느 선수 뭐, 나 자전거 왕인데.
아, 대라, 왜 힘드노?
아, 제가 못하는 게 아닙니다. 김미가 무거운 겁니다.
무겁다고? 아, 사십 킬로그램야.
<laughs> 아, 들었나? 들리나?
사십 킬로그램, 사십오 킬로그램. 뒤에 타봐 보여줄게.
살, 살 수 있는 거지?
응.
뒤에 타면은.
백 퍼센트 타.
알았다.
안 돼, 잘
오, 엉덩이가 좀 많이 아프네.
응. 오빠보다 잘 타지?
내가 좀 더 나은 것 같은데.
어, 아니잖아.
아, 근데, 아, 흔들흔들 안 하네, 김미는.
어, 오빠는 계속 책책책책책 이렇게.
흔들리더라, 자꾸. 와, 재밌다, 야, 뒤에 타니까.
<laughs> 내가 더 잘하지. 백 퍼센트.
어허. 에헴.
템.
에헴. 에헴.
내가 더 잘한 거 인정해.
아, 좀 잘, 좀 타네, 김미. 아, 어디까지 갈래? 부산까지 갈래?
가자.
부산 가자. 오씨, 또, 어, 엉덩이. 김리가 저보다 더 잘 타네요, 확실히. 김리 조카예요.
나 똥